성남 탄천의 코스모스 길과 핑크 뮬리예요. 활기차지요? 코스모스, 우와, 많지요. 성남시 탄천입니다.
천천히.
안녕 오리들, 밥 먹으러 가니? 너무 예쁜 탄천의 오리들입니다. 이제 간식 먹으러 가요. 간식 먹으러 가는 꽃밭길도 이렇게 예뻐요. 오늘 하늘 지금 아침 7시 30분인데도 하늘이 이렇게 와 높고 풀러요. 높고 푸르러요. 요즘에는 발음도 잘 안 되네요. 자, 우리가 좋아하는 간식 먹는 곳입니다. 이곳이 그네도 있고 테이블도 있어가지고 아주 좋아요. 이 나무도 되게 예쁘죠? 멋있고. 우리가 먹는 간식. 아이고, 돌길을 걸어가다 보니까 울퉁불퉁하네요. <laughs> 아침 간식입니다. 우리 오쌤이 오늘은 준비해 줬어요. 엄청 빵도 이렇게. 오늘은 제가 늦잠 자가지고 오쌤이 깨워줬어요. 우와, 맛있는 샌드위치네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저는 인사동도 가요. 이거 어떻게 먹는지 아시죠? 싹 쏟아가지고. 저 협찬받은 거 아닙니다. 우리 오쌤이 직접 돈으로 산 거예요. 키키키. 맛있겠다. 바삭바삭바삭.
진짜 맛있다. 모닝빵 정말 맛있다. 간식 준비할 시간이 없어서 나오면서 탄천 들고 순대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평양 순대집이 진짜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주신 오쌤 감사합니다. 어저께도 피꼬막 무침에다가 계란말이, 와, 계란말이 진짜 완전 완전 맛있는 거 어저께 먹었어요. 근데 어저께 그렇게 정말 먹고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조만간에 또 먹으러 가려고 이제 계획을 잡고 있어요. 그거 먹으려면 더 열심히 운동하고 먹으러 가겠습니다. 어제는 먹느라고 찍지를 못했네요. <laughs>
이걸 먼저.
이걸 이렇게 해서 얹어서 먹을게요. 제가 요플레를 좋아하는데 오쌤도 요플레를 좋아해요. 이른 아침인데도 운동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꽤 있으셔요. 안녕.
탄천하고 오리랑 가을가을하는 탄천의 풍경입니다. 갈대숲이 있으니까 와, 너무 정말 예뻐요. 자전거도 가고.
꺼.
Rolling.